자, 마태복음 5장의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5장 2절부터 해서 10절까지는 팔복에 관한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복의 말씀 중에 오늘 5절과 6절의 말씀은 의와 긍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팔복의 말씀을 말씀하실 때 대상이 나옵니다. 누구에게 말씀을 하셨는지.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들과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팔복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리들은 누구일까요? 즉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바랬을까요? 예수님만 있으면 우리는 굶어 죽지 않을 거야. 왜? 5,000명을 먹이신 사건, 4,000명을 먹이신 사건을 이미 눈으로 보았으며 들었으며 체험했기 때문에, 또 죽은 자도 살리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들었기 때문에 저분만 있으면 우리는 이제 아프지도 않을 거야. 그러다 보니 내가 지금 몸이 아픈 사람들, 배가 고픈 사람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누구에게 몰려들었을까요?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습니다. 즉 목적을 가지고 몰려든 사람은 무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셨습니다. 제자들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제자 훈련을 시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즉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던 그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1절에서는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예수님과 무리와 제자들. 그러면서 그 밑에 팔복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팔복의 말씀은 사실 보면 너무나도 우리가 실행하기 어려운 말씀들입니다. 팔복의 말씀 중에 첫 번째 말씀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심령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욕심이 없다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얘기는 욕심이 아예 없다. 그런 사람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문자적으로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전에 제가 팔복의 말씀을, 아니 산상수훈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하면서 팔복의 말씀을 처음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이 나의 제자라면 심령이 가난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두 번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즉 위로받기 위해서 애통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애통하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뒤 온유한 자, 오늘 말씀의 본문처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즉 배부르기 위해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배가 부르기 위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이 아니라 의를 행하는 자가 되어라라고 강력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의는 무엇일까요? 의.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오늘 의와 긍휼을 행하는 것을 열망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여기서 주리고 목마르다는 상태는 뭐냐면 단순히 한 끼 안 먹어서 배고픈 상태가 아니라 물 한 잔을 안 먹어서 갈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많은 음식을 먹지 않아서, 오랫동안 음식을 먹지 않아서 너무나도 배가 주린 상태, 또 뜨거운 사막에서 목이 타들어가는 그 목마른 그러한 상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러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태에서 무엇을 열망하라는 것입니까? 바로 의를 행하는 것을, 이처럼 의를 행하는 것을 목이 주리고 목마르고 배가 고플 정도로 주린 상태처럼 그렇게 간절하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행하기 위해서 이처럼 열망이 필요합니다. 오늘 찬양예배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은 본문은 달랐는데 오전의 말씀과 약간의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전에도 하나님의 뜻을 품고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열정을 가지라고 했는데, 오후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하나님의 의를 쫓기 위하여 우리가 열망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를 다니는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의를 쫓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쫓기보다는 세상적인 탐욕과 세상적인 나의 욕구와 욕망을 쫓기가 너무나도 다반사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쫓는다고 입술을 말하지만, 진리와 선과 의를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 척 하지만 교회 밖을 떠나서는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아니, 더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의를 추구했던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모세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바로 왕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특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백성에 섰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에서 26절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부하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처했던 그 상황에서 누릴 수 있는 특권보다 하나님의 의를 추구했던 것입니다. 또 다윗 또한 하나님의 의를 추구했던 사람입니다. 다윗이 온전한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의 너무나도 많은 추격에, 사울의 공격에, 사울이 죽이려고 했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사울을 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쫓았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섭리를 존중하여서 사울을 두 번씩이나 죽일 수도 있었지만 그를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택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이러한 인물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의를 쫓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높여주셨고 그들을 영광된 자리로 올려주셨던 것입니다. 시편 23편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쁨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리 주님께서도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사셨기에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를 허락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으로서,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일시적인 내가 추구하고 싶은 것을 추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의를 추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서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허망한 것을 추구하기보다 하나님의 의를 먼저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시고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만족감을, 세상이 줄 수 없는 풍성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삶을 우리가 열망해야 됩니다. 그런데 의를 행하는 삶을 행위적으로 나타내는 말씀이 바로 본문의 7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을 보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 자, 긍휼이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긍휼, 즉 불쌍한 사람을 향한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상대방의 처지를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고통을 함께 느낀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의를 구했는데 그 의를 구한 의를 행하는 삶을 우리는 긍휼의 마음부터 시작해야 볼 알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 당시 율법적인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의 마음에는 이처럼 긍휼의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 잘 나타내 보여야 했으며 주면 준 대로 받으면 받은 대로만 행했던 사람입니다. 출애굽기 21장 24절에 동해보복법을 그대로 따랐던 사람이에요. 즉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주면 준 대로 갚아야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긍휼의 마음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만 했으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이다라고만 생각하였고 그 율법을 철저히 지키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여서 마음은 어떠한 마음도 긍휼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는 없고 정죄와 비판만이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의 마음을 가지라고, 그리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긍휼의 마음을 나의 긍휼의 마음으로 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나의 긍휼의 마음을 품으려면 우리 마음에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근데 입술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이 있다고는 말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상대방을 긍휼의 마음으로 표현해 주시겠나요? 우리는 우리 마음에 공감의 능력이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예전에는 목회를 하면 감동을 주는 목회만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감동은 당연한 거고 공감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셨는데 사랑하기 위해서 그 이웃에 대한 공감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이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공감하지 못하고 당장 그 이웃이 먹을 것이 없는데 옷을 갖다 주면, 따뜻하게 입으라고 옷을 갖다 주면 그 이웃에게 긍휼의 마음이 전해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전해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베푸셨지만 그 사랑의 마음을 내가 공감하지 못하면 상대방에게도 공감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의를 쫓는 행위, 긍휼의 마음을 품기도 전에 긍휼조차도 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긍휼은 단순히 베푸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이 온전히 들어와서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내가 먼저 공감이 되고 공감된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자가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이며 하나님의 의를 행할 수 있는 자입니다. 자, 긍휼히 여기는 자를 온유한 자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온유하다는 것은 단순히 성품이 온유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알고 있으면서 온전히 내 스스로가 그것을 품을 수 있으며 또한 나 또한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진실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만 세상 속에서도 그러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 온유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용서와 이해와 긍휼의 개념을 모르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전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게 하셨다는 것을 공감하지 못하니 다른 사람에게 긍휼의 마음을 베풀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입술로만 사랑을 외치고 입술로만 긍휼의 마음을 외치고 보여지는 것으로 남에게 베푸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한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해입니다. 새해가 되었지만 늘 연말이 되면 이렇게 베푸는 행위들을 각 기관과 교회들이 많이 행합니다. 그런데 베푸는 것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긍휼의 마음이 드러나서 베푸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우리 교회가 이런 것을 한다, 우리 기관이 이런 것을 한다 보여주기식이라면 그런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가난하고 소외된 백성들에게, 이웃에게 긍휼의 마음을 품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쫓는 것이며 긍휼의 마음을 쫓는 것이며 이를 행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한다면 내 이웃에게 어떠한 것도 내어주지 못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죄성이 가득하여서 때로는 그 죄성이 올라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여전히 죄악된 삶을 살아갈 때도 있지만 다시 한번 주일에 교회 나와서 이렇게 결단하고 말씀을 듣고 결단하여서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의 의와 긍휼의 마음을 행할 수 있는 그 열정이, 그 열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긍휼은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길입니다. 의를 행하는 것, 온전히 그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붙들 수 있는 귀한 상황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며 하나님의 복 있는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